For your service.
아, 벽에 가둬놓고 유성광천하면 어쩌자는 거야?
이건 첫 번째 레슨. 이건 첫 번째 레슨.
도라이 새끼예요. 진짜.
<laughs>
나는 원에다 가둬놓고 했어.
<laughs> 외국인, 외국인. 크리스티나 국인.
아, 내가 무력을 조금만
오케이.
크리스티나 꾹꾹.
더 잘했더라면.
오케이.
크리스티나 쿠쿠.
아!
콩리스티아노.
<laughs> 쿠키스티아노 씨발아.
아니, 이것도 어느 나라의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나 지금 심신비약 왔음.
오, 뭐.
와,
잉?
네.
약비야.
영아니.
바나나, 바나나. 아! 뭐야. 존나 아파.
왜 이렇게 <laughs> 무서워? 그 소리가 많이 나.
아, 왜 이렇게, 왜 이러지? 갑자기 왜 이러냐? 왜
DPS 나락감. 파트 5억.
근데
죽소, 죽소.
죽소 죽소.
DPS 1억 넘게 떨어지고.
오.
이번엔 광시가 있었는데, 근데?
와, 라볼 존나 멋있네. 라볼이 32억이 나왔어.
라볼에 30, 스킬 하나가 30몇 개 나온다고? 일반 스킬이?
풀틱 땡기면.
저게 아크그리드로 그 저것만 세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와.
이거 파힌민.
근데 풀틱까지 땡겨야 돼. 근데 그게 생각보다 빡세. 제자리에서 땡기는 거.
염염염. 염 아저씨.
영찬 아저씨.
왜?
영 아저씨.
죽소, 죽소.
영 아저씨.
케어 될 때도 죽소하지 말라고. 헷갈리잖아 나도.
죽소 죽소.
죽소, 죽소.
어.
<laughs>
어.
죽소, 백소.
<laughs>
너리다 분발하고.
죽소, 죽소. 진돌이다 홈런.
그것 때문에 지금 집중력이 깨졌어.
멋있다.
근데
막 걸리네?
그만, 그만해. 누가 이렇게 집중력 흐트리는 거야.
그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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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남인데? 방금 되게 현란하게 움직이고 있었어.
유후.
빼너퓨거든?
어, 뭐야?
걸렸다.
아이고, 아, 이거 맞네.
나 이거 잘 안 걸려봐서 마지막에 언제 빼야 되는지 모르겠어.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네.
세노 하고 하면 세노.
세노?
난가 아니 나 아니면 진솔인데 이거.
그거
그
아, 왜?
에바잖아.
뭐가 두 명 있어 그지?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죽소, 죽소.
<laughs> 아이고.
도움, 도움.
화이트 오케이.
나네. 세노.
아, 나 씻고 싶어, 갑자기. 너무 더워.
엥?
암수 넣어놨어요.
뺏어야 돼.
저 두 분 카운터로 존나 잘
필정 같고.
씨발!
왜?
죽소, 죽소.
아,
또 너야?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
죽소, 죽소, 죽소.
숙소 진짜 숙소.
또도야 꾸꾸.
<laughs> 뭔 소리고, 뭔 소리고, 도대체. 이 조화가
즐기기로 마음 먹었어 이제.
저 이토코 딜러 녀석들.
약간
<laughs>
우마이 데스네.
죽소. 봤어요.
아쉬워.
오, 5.45.
<clears throat>
그래요?
아주 안정적이야.
피는 진짜 못 이기겠다.
오케이, 감자 무릎 꿇어라.
진짜.
나이, 와,
꿇어라! <laughs> 아, 엄마한테
엄청나네.
나 수당 조력 피해량 8억임.
혼나는데 이렇게 말하면.
8억이요?
범인 누구야?
원타는 것 같아, 뭐야.
그럼 이게 범인을 찾네?
왜 범인이라 그래?
어?
우린 팀인데.
모범인.
<laughs>
We are not a
모범인 누구야?
씨발.
team. This is competition.
Oh my god.
창별.
와!
시작하기 잘했다 이거.
아, 헤이, 오지 마세요. 아, 아.
천천히 시장 생각.
네.
누워있다면요?
진짜 됐는데? 맞다.
걸리네.
포션 먹기 싫은요.
했어.
꺼져, 임마, 씨.
피가 다들 걸레짝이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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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포션 먹기가 싫어. 이게 빗정가 아니었으면 먹었는데.
이게 털고 줄게.
와, 나
안전지대 가기.
저 띠발살목.
풀피야.
빗정가라 안 먹었어.
띠발살목.
요즘 쫀지 방송 보세요, 혹시?
띠딸 발목.
어,
쫀디가 내 방송 보는데.
아, 그래요?
나 공직료 99.5임.
나를 따르라. 왜 수코가 손목을 치우냐고.
<laughs> 난리가
<laughs>
나는 수코다.
났네, 씨.
씨, 씨, 아, 씨발.
샨디 발사!
선발.
땡. 몸통 박치기.
어디 어디 해삼 해삼. 오케이.
오, 빠른데.
암수 10초 남았어, 아직. 여기 때려지나? 저 위에 있을 때도?
근데 안 암수는 안 들어가요, 확실한 건.
시너지.
그쵸?
암수가 안 들어가면은 안 되는 것 같아.
영찬이 지금 암수?
터지지 말기 여기서.
아, 오케이.
하고
<laughs>
수양 감았고
이거, 오케이.
이번엔 안 갈리는 소식이다.
방수까지 다 주고.
이거 딜 하면서 본인 쉴드 양 봐봐요.
아, 근데 아까 님들 죽은 거는 내 실수였어.
이거 아르.
심포 하나면 될 줄.
이 구간 좀 빨리 넘겨요.
죽을 뻔했네. 아, 내 빗정가.
착각자 마이너스 230골.
내 빗정가.
혁하.
나 이거 암수 이었어.
아, 쏘리.
나 근데 스킬이 없어.
센 스킬은 하나도 없네. 마블도 없고.
나 주력기 하나 받긴 했는데.
밀었어, 밀었어.
나도 받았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안 될 수도 있거든?
일단 확인해, 확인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상어?
영찬이 아끼자, 이거, 일단.
피네?
아이고, 너무 쉽다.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피해, 피해.
유성만
아, 씨발. 아까워.
예, 게이지 관리 잘하세요. 본인 게이지 보세요.
좋은데, 게이지 관리 잘 됐네. 좋아, 좋아.
아, 그래?
턴치고는 잘 됐어.
이거 하나만. 하나 먹어.
담아줄게.
아우.
나 포션이 많이 없거든?
나이스.
고마워.
먹어, 먹어. 아, 뭐야.
영찬이가 그냥 두 개지, 지금.
영노로 나올 거야. 어. 어.
지금 하지 말고.
어.
똑같이 하자. 히든레이 500줄 이렇게 하자.
아, 그래.
왜 키가 수준이야, 이거.
이거 경직.
이게 원래.
키가 안 죽는데.
광시? 다 받았어.
응.
아, 진짜 경직.
다 밀었어?
나온다. 사슬, 사슬.
빨간 장판.
본인 자리 확인.
그거 해열이 마인드.
응, 늘 하던 대로.
계속 그림으로 그려놔.
그거.
내 자리가 어딘지.
음,
제가 암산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를 약간 보고 있어야 돼.
오케이.
6불. 나이스, 바로.
피하고.
카운터 준비?
9불, 9불.
하나 안 된 것 같은데.
일어났어.
어, 됐어.
아, 안 되겠다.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아이고, 미안하다. 내가 못 찾나 보네.
그 다음은 3마야.
아, 근데 뭐, 노프라고, 노프라고.
3마?
3마, 3마.
한마래.
3마 확인.
카운터 되나?
응.
이래야 돼, 나머지.
260원 나왔거든.
3마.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와, 와, 와.
어, 밀었어, 밀었어. 잘 밀었어.
좀
사슬
끝까지 됐어.
올라가.
생각, 사슬 생각.
아하.
사슬, 사슬.
1파티는 심포.
아하하.
해도 돼.
응.
난 무서워. <laughs> 그 짓을 당했어.
이거 본인 피 확인해, 피 확인해. 응.
PP 왜?
어, 아, 이거 사슬하면서.
야, 끌리는 거 조심하.
어.
아, 오케이.
상어?
뚫린 것 같으면은 빼야 돼.
상어?
응, 뚫릴 것 같으면 가자.
근데 겹쳐만 안 맞으면 되더라고. 웬만한.
근데 암수는 히든 왜 있다.
약속이 있다, 근데.
어, 위험, 위험. 계속 안 걸어.
피자, 피자.
수연밖에 없어.
아, 걸을게, 그냥.
아, 걸었게 돼. 계속이야.
감자 여기 광시 줄게.
똥똥.
풀포션 하나 먹고.
아니.
아, 나 천장에 똥 켰네, 씨.
아,
응, 괜찮아.
어, 내가 슬프구나.
응, 괜찮아.
나 나는
돌아갈 수도 있어.
헤드 조심, 헤드 조심.
행복해. 나도. 백광. 사자들 피해. 머리 포케.
응, 봤어, 봤어. 땡큐.
라우디야.
넘어줄게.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나와, 나와.
응, 나이스.
어, 나이스.
옆구리 조심.
네.
옆에가 진짜 맛있어.
이거 얼마 안 나왔어? 한 패턴 더.
X.
어, X.
천천히. 나야.
오케이, 막 패턴이에요.
응.
이거 들어오고 저가 생각해야 돼.
어, 나이스.
내가 가운데 잡을게.
저가 준비.
응.
방수 줘놓게.
아무튼 너.
싫어, 존나 아파.
아무튼 너.
오케이.
나이스.
아, 눈, 아, 눈.
내 눈에다가 때리는데?
아씨. <laughs> 나 이제 얼굴에 때린 거지.
<laughs> 아, 진짜 겁나
아, 나 진짜
아, 근데
웃기네.
이게 왜
너무 크다, 이거.
건강했던 것 같아.
아, 근데 얘네는 왜 맨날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1파티 물약 좀 말해줘.
네.
7.
나 8개.
아, 7개. 7. 많아, 많아.
다 밀었어.
갔어, 갔어?
하나 더 하나.
왔어, 뺐어.
첫 패턴 보고 용맹.
기상기 아끼고.
응.
아,
이거 ES 좀, ES 좀.
나 아닌디?
나야? 영탄이 암수 없지?
우리 암수 어디야?
후긴이야, 이러면?
응, 너 넣었어?
어? 나야?
응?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잠깐만, 이거 피하고 넣을게.
응. 염.
염.
염염.
와우.
아, 나 걸렸다. 아, 이거 죽었다, 얘.
나도 걸렸네. 이거 죽었다. 아, 피할 수가 없었는데.
안 깔 수 있나, 혹시?
안 깔고 있긴 한데.
빨렸다. 어?
살았다.
수연 쉴드 레전드.
지렸다.
와, 개미친.
미쳤다.
물려, 물려, 바로 먹어.
패턴 봐,
러러러러.
나 좁다야.
패턴, 패턴.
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지렸다.
아.
나 이거 침착하게, 침착하게.
조금만 천천히 하자. 어.
나 침착하게.
이거.
수연 지렸네.
바로 먹을 거야.
응, 됐어. 이제 no problem. 어.
헤드 조심, 헤드
공 올라가.
아오.
조심.
이거 앞에 좀, 앞에 좀.
헤드 조심.
밑에, 옆에 왼쪽.
나.
나 암수 두 개 썼는데 어떻게 할까?
보자. 까마귀 빠져서 어그로 확인.
확인.
나야, 나야?
기공사님인 것 같아.
감자 같아, 감자.
나야, 나야. 돌고 있어, 나 돌고 있어.
오케이.
응.
땡글땡글 돌게.
앞에 안 맞게 조심해.
오는 거 조심.
앞에 안 맞게 조심해. 나이스.
좁아가지고.
어, 나이스.
아, 잘 뺐다. 나이스.
나가, 일단.
막아야 돼.
알손.
나 스펠로 씹었다.
암수 어떻게 두 개 썼는데?
똥똥똥 조심.
암수 상관없어. 그냥 계속 이어서 써줘.
계속 써?
염.
염.
야, 또 해, 이거를?
염염염염염염.
바로 나오네.
후긴
일단 안 걸려.
안 돼, 안 돼.
암수 다 쓴 건가, 그러면?
나 케어 안 돼.
다 썼어.
응.
아, 암수 없는 거지? 오케이.
들어가 있거든? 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해삼이만 있다 하나 없겠죠?
뒤에 조심.
D, 조심.
아, 스펠 눌렀잖아.
나이스 콜, 나이스 콜. X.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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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염.
염, 아, 미친놈
염염염염염염.
이걸 왜
아니야.
야, 이거, 야, 이거.
왜?
너무 많이 나와.
이렇게 자주 해?
여기.
이거 또 그래, 이거.
시장 쓴 거구나. 나이스. 안 걸렸어?
무력, 무력.
여기서 여기야?
왼쪽 무적.
왼쪽.
여기 오른쪽, 오른쪽.
아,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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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아, 오케이.
아, 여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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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 원구열 해버렸네.
시간, 시간.
조금 있으면 풀장이에요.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조금만.
표정이에요.
풀정이야. 내가 암수할게.
포켓 서브 생각.
아, 나 서버할게.
해삼 양수.
반전부터 피하고.
이거 실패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하세요.
6시에서 두 번째 똥 수염 줄 거야.
아닙니다.
가운데 빨간 양판, 그리고 피자 피하고, 그리고 똥 빼고
첫 번째 거 줄게.
피하고.
들어가기.
포켓만 봐.
아, 뭐야, 이거. 나, 쉣.
괜찮아요. 침착하게 해요 그냥.
응.
맞아.
응. 실패했어 처음 거.
그죠.
나 했어.
성공.
천천히, 천천히.
나 빠질게 이제. 그거 안 되겠다. 응.
나
천천히 마지막
그냥 천천히 카운트 보고 쳐요.
다 했어, 다 했어.
카운트 보고 쳐요.
카운터 치고 와.
그냥 바로 암수 하나 하자.
나가야 돼, 하고.
아, 미안. 나 암수를 못 던졌다.
괜찮아, 괜찮아. 암수 전혀 문제
괜찮아, 괜찮아.
아이, 너, 나 이렇게 하자.
없어.
사는 게 더 중요해. 암수 살면
안 해봐.
아, 다 성공한 건가 이러면?
나 다 성공.
다 성공했는데 뭐야.
성공한 것 같아. 해답이 다 있어.
나이스.
이제 100줄 생각, 100줄.
패턴 보면서 딜해요.
나 어두워 지금. 나 지금 어두워.
나 확인.
염, 염, 염.
형, 형, 뛰어, 뛰어.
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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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동.
응.
이거 약간 1대1 하듯이 해야 되거든요. 네, 패턴 보고 때리기.
X.
X.
나 이거 포켓 위주로 봐줄 거라 나머지는 좀.
응, 알아서 할게, 알아서.
나 2초, 2초. 나 돌아와, 나 돌아와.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시간. 여기.
돌아왔어. 땡큐.
곧 100줄이야, 100줄이야.
100줄 끝나고 암수할게. 여기, 여기야, 여기 암수.
무력, 무력. 응.
아래쪽.
아래쪽.
아래로, 아래로 와.
아, 나 기상기 좀 할게.
좋은 생각.
암수 몇 개지? 해삼이 하나인가?
우리 갔어?
나 두 개야, 두 개, 두 개.
내가 1번, 내가 1번 할게.
뒤에 조심.
개지랄, 개지랄, 개지랄.
붙지 마요,
아직이야, 아직이야.
패턴
붙지 마. 뒤에 조심하고.
D, D, D.
옵션 하나 먹을게요.
이렇게 채워줄게.
오케이, 오케이, 땡큐.
저 위에 보고 있어요.
네, 저 아래.
먹은 사람 확실하게 인티를 갈겨줘. 말하라 하던가.
나 이거 못 먹어.
형
나 이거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먹었어.
비공이 하나 먹었네?
나도 먹었어, 나도 먹었어.
내가 1번, 내가 1번.
소가 넣어놨어, 1파티.
포케 1번, 포케 1번.
혹시 모르니까 한 명 시정 좀 쓸 수 있나?
미안, 미안.
소가 넣어놨어, 괜찮아.
죄송. 미안, 미안, 미안해.
응, 괜찮, 괜찮. 아니, 아니야, 괜찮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했어, 했어, 했어.
괜찮아, 괜찮아.
했어. 나 앞에서 그냥.
침착하게만 해.
이러면 안 되지 않나? 됐나? 된 건가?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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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 됐다.
된 건가?
뭐, 이거?
된 건가?
넘어질게, 넘어졌어.
뭐야? 아, 뭐, 나 성공한 건가 그러면? 뭐지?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응, 일단 해봐.
우리 70줄.
일단 천천히 해보자.
깜짝, 깜짝, 깜짝.
어그로 봐, 어그로 봐, 어그로 봐.
어그로.
에티, 에티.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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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나머지 풀딜.
응, 응.
끝까지 빼야 돼요? 오면 안 돼?
옆구리 서 있지 마.
나이스.
백.
뒤에 조심.
D.
아이고.
케어했어.
팡팡팡.
렉스 나, 렉스 나, 렉스 나, 조심해. 후정, 후정.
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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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정.
풀정, 풀정.
똥버리고.
나 서브 한 번 더 할게. 아까
감전 피해,
야, 우리 시간 지금 개
그랬지만.
감전 피해.
많거든?
나야, 나야, 나야. 서브 봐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제가 봄, 제가 봄.
한번 봐줘.
응.
성공.
나머지 뒤에, 나머지 뒤에.
실패.
제가 성공했어요.
성공. 성공. 아, 실패.
일단, 일단.
얘 뿌리게 붙어.
괜찮아, 괜찮아. 서브 같이 묶었어.
나 다 했어, 다 했어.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카운터랑 카운터.
나 쿠션 먹었다, 이거.
나와야 돼, 헤드에서.
이거 나와, 나와, 나와.
저 4스택이에요.
나와.
장판 잘 보고 나와야 돼.
침착하게
그리스랑 조심해.
나 노리고.
해가 나왔어, 우리 이거.
12줄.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거 시간 많아서 까면 되거든.
아, 이거 할만해, 할만해. 이거 할만해, 할만해.
어, 까면 돼, 까면 돼.
응.
천천히만 하면 돼.
공 올라가.
나 시간 쓸게 이거.
아껴도 돼, 아껴도 돼. 돈 있어, 지금.
어.
X.
X?
나 어우 나이스.
아, 나 개느리.
이거 실드 조심.
Back, back, back.
응, 그래. 쉴드 다 깠어 이제 우리.
무력이야.
응.
오케이.
왼쪽이니까 아래, 아래, 아래.
거의 밀었다.
깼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 암수 없어, 암수 없어.
X?
나이스!
깼어, 깼어.
아, 깼다.
지렸다.
Oh yeah.
어, 깼다.
뭔가 다 같이 깨니까 너무 좋아.
아.
아, 깼다.
아우.
네.
아, 저 너무 수고했다.
이관 맘만 보러 가자.
뭐야, 다섯 키였어.
뭐야, 나 전판보다 딜을 못했네?
<laughs> 와,
아,
아, 깼다.
대박.
좋은데요?
야, 영찬. 근데 이거 강도 다
아,
이렸다미요.
잘했는데.
뭉치네.
몇 억 넣었어?
그러니까 저 4,900억이요.
뭐야, 저 대형 방패.
와, 나 영찬이랑 1,000억 차이 나는데?
나, 난 1,500억 차이 나는데?
나 5,500.